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다. 이 속담은 어떤 일이나 사물을 못 믿을 사람에게 맡겨놓고 걱정하는 걸 가리킨다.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면 고양이가 생선을 먹어치울 게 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왜 하필 생선일까? 고양이들은 이것저것 다 잘 먹는 것 같은데 고양이의 최애 음식은 진짜 생선인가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해봤는데 의외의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일단 고양이에게 직접 물어봤다.
루나야, 혹시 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혹시 생선 좋아해?
고양이는 포유류 식육목 고양이과의 동물이다. 식육이라는 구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고양이는 기본적으로 육식동물이다. 그래서 생선보다는 고기를 더 좋아한다.
고양이는 고양이과 동물처럼 완전한 육식동물이라고 불러요. 또 고양이 이빨을 보면은 이빨이 되게 날카롭거든요. 살점을 뜯은 다음에 그걸 꿀꺽 삼켜서 위 내에서 소화를 시키는 구조라서 사실 야생에서 고기를 먹기에 적합하게 진화가 된 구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실제로 야생에 사는 고양이들을 보면 생선보다는 동물을 사냥해서 먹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심지어 생선을 자주 먹는 건 고양이에게 해롭다고 한다. 우선 생선에 함유된 염분 때문이다. 땀을 흘리지 않는 고양이가 생선을 통해 과도한 염분을 섭취하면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다. 두 번째로 비타민 E 결핍이 문제가 있다. 등푸른 생선을 많이 먹은 고양이는 비타민 E가 부족해 지방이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등푸른 생선을 먹었을 때 이 등푸른 생선에는 풍부한 성분도 있지만 비타민 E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꾸 먹게 되면 비타민 E가 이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이 작용의 부족으로 인해서 등 밑에 있는 지방에 염증이 생기는 그런 질환을 좀 되게 걱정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다. 셋째, 고양이가 날생선을 잘못 먹으면 살모넬라균에 감염될 수 있다. 생선 때문에 비타민 B1의 결핍이 일어나기도 한다. 고양이와 같은 육식동물은 비타민 B1을 합성할 수 없어 반드시 고기를 통해 섭취해야 한다. 그런데 생선에는 이 비타민 B1을 파괴하는 효소가 들어있다. 이 정도면 고양이에게 생선은 거의 독 아닌가? 생선을 먹어도 되기는 하는 걸까? 전문가 얘기가 먹어도 되기는 한다고 한다.
생선도 엄연한 되게 양질의 단백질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생선은 가능하면은 주식으로 급여를 해주시지 않는 것이 좋고, 만약에 급여하시더라도 보통 하루에 먹는 필수 권장 칼로리가 있는데 그 칼로리 한 5%에서 10% 사이 그 정도만 간식 개념으로 주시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생선 뼈 같은 경우는 절대 안 먹이시는 게 좋은데 굉장히 뾰족하고 날카롭기 때문에 식도나 위, 장에 혹시 이 가시 때문에 구멍이 생기게 되면은 심하게 되면은 복막염으로 발전을 해서 전신염증이나 굉장히 심각하면 사망에 이르게 될 수도 있고,
다섯 번째로 그동안 몰랐던 놀라운 사실은 생선뼈가 고양이를 죽일 수도 있다는 점. 고양이가 생선뼈를 한 방에 후루룩 발라내는 만화를 너무 많이 봐서 몰랐는데 고양이도 인간처럼 뼈를 잘못 삼키고 그게 장기를 찌르면 심지어 죽기까지 한다. 여기서 생기는 의문. 고양이는 특별하게 생선을 좋아하지도 않는데 우리는 어쩌다 고양이가 생선을 좋아한다는 오해를 하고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다라는 속담까지 쓰게 됐을까? 두 가지 설을 찾을 수 있었다. 우선 펫푸드 업체에서 원가를 낮추기 위해 비싼 고기 대신 싼 생선을 원료로 펫푸드를 만들면서 이런 인식이 퍼졌다는 것이다. 두 번째는 생선 주요 소비국 중 하나인 이웃 일본과 관련이 있다. NHK 방송국에서 이 주제로 방송한 적이 있었는데 일본의 동물학자 이마이즈미 타다아키는 이 방송에서 고양이가 생선을 좋아한다고 생각한 이유에 대해 그냥 일본인이 생선을 많이 먹고 그래서 고양이에게도 생선을 많이 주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일본은 불교의 영향으로 메이지 유신 이전에는 육식을 잘 하지 않았다. 일본인들은 대신 생선 위주의 식문화를 가지고 있었고 사람이 주는 음식을 받아먹는 고양이들도 자연스럽게 생선을 많이 먹었다. 현재도 일본 펫푸드에는 생선이 들어간 제품이 많다. 그래서 그런지 일본에도 한국과 비슷하게 고양이에게 가츠오부시라는 표현이 있다. 일본과 가깝고 생선을 많이 먹는 우리나라도 이런 인식을 공유하게 됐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고 보니 생각나는 애니메이션이 있다. 그것은 바로 톰과 제리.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 톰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생쥐 제리다. 그렇다면 고양이는 쥐와 생선 중 어떤 것을 좋아할까?
고양이들이 알라닌이라는 아미노산과 이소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을 맛볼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생선보다는 이 아미노산이 좀 풍부하기 때문에 쥐에 끌리는 고양이들이 더 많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렇다. 고양이마다 입맛은 다르지만 고양이들은 생선보다 쥐고기 맛을 좋아한다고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 집사들이 쥐를 잡아다 바칠 수는 없으니 오늘은 고양이를 위해 데친 닭가슴살을 준비해보는 것은 어떨까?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중국 청소년들은 평일에는 게임 접속이 금지라는데 진짜인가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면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